나랏말싸미 둥기게 달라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 이셔도. 여러분 생각나시죠? 학교 다닐 때 다 달달 외웠던 세종대왕께서 우리 훈민정음을 창제해서 반포할 때 내놓았던 훈민정음 서문입니다. 김병조의 단맛 쓴맛, 이번 시간에는 세종대왕과 SNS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한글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잘하고 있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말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 음식의 고유한 맛을 지켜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우리말을 지키고 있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경이로울 정도로 잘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글로벌 시대를 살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모든 걸 우리말로 표현을 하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20여 년 전쯤인데요. 저하고 가까운 어른하고 방가방가라는 말 갖고 언쟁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방가방가는 반갑다라는 표현을 인터넷상에서 채팅할 때 사용하는 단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을 두고 그 어른은 지금 70대 중반이 되셨습니다만은 이런 말 때문에 우리 좋은 한글이 훼손되고 있다, 이렇게 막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그 말씀이 틀린 말씀도 아니지만은 이 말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은 언젠가는 이게 표준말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 좋은 말이라도요, 사실은 사용하지 않고 사문화된 그런 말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제가 TV에서 알게 된 건데, 영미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말인데 영미하다, 이거 무슨 말일 것 같아요? 아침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영미하다라는 말 쓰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그건 가치가 없는 말이에요. 아침하다라는 말로 다 쓰고 있으니까. 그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면은 그게 대중적인 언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방가방가, 지금 저 포털에 방가방가 치면은 그 단어 풀이가 다 나와요. 심지어는 최근에 유행한 낄끼빠빠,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진다, 이 말도 포털에서 치면은 단어 풀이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신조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 어차피 그 뭐 세종대왕께서 만든 그 28자 우리 자음과 모음으로 만든 우리 말이에요. 우리 그리고. 그래서 저는 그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뭐냐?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문제예요. 우리가 의사를 표현할 때는 세 가지 방식으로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원시적인 방식이 뭐냐? 몸짓이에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거 이렇게 표현하죠? 이거 몸짓이에요. 만나서 반가우면 방긋이 웃죠? 이거 몸짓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바디랭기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시적인 의사표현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말이에요. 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글이에요. 자, 세종대왕께서 우리 글을, 한글을 만들어낸 배경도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나랏말싸미 둥기게 달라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아네 할세. 우리 말이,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있었는데 그 나랏말싸미 둥기게 달라, 중국과 달라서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아네 할세. 그때는 문자가, 중국은 한자라는 문자가 있었고 우리는 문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는 말을 우리 글로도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게 한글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이제 글인데, 여러분 말과 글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어요. 전달력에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자, 말은 말하는 상대가 있어야 의사소통이 될 거 아닙니까? 앞에서 제가 하는 말을 듣는 상대방은 내 표정을 볼 수가 있죠. 이 사람이 웃으면서 하느냐, 찡그리고 하느냐, 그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의 뜻을 풀이를 할 수가 있어요. 가령 제가 이제 경상도 출신인데 경상도에는 문디가시나 이런 말을 써요. 문디, 보리 문디 이런 말을 써요. 나환자를 문둥이라 그러는데 가까운 사람을 문디, 여자 보고도 문디가시나 그래요. 그런데 그게 마주보고 웃으면서 이렇게 하는 건 그건 욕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표정에서 그걸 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글은 그 글을 쓰는 사람의 감정을 우리가 말로 전달하는 것보다는 훨씬 전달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이제 자기 감정을 글로 표현을 했는데 그걸 상대방은 잘못 해석을 하고 오해를 해서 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빨리 하는 단체 카톡방 이런 데서 뭐 아무 생각 없이 뭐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실제로 대판 싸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SNS 활동은 전부가 뭐냐면은 말이 아니라 글로서 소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보다도 훨씬 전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오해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 제가 황당했던 SNS 활동에서의 경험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페이스북에서 어떤 친구가 저 청송에 가면은 유명한 호수, 주산지라는 호수인데 그걸 이제 사진을 딱 올렸는데 거기에 어떤 다른 친구분이 댓글을 달았어요. 주산지 죽입니다. 하나도 띄어쓰지 않고 주산지 죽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아, 저기에 죽이 유명한가 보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 죽 사진도 같이 올렸으면 훨씬 와닿았을 건데 이렇게 이제 댓글을 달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뭐냐, 그 주산지 죽 할 때 죽자를 대나무 죽자로 본 거예요. 그래서 아, 거기엔 대나무도 유명한 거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막상 그 포스팅을 한 친구는 뭐냐, <laughs> 주산지 죽이라는 게 사자성어인 줄 알고 포탈에서 주산지 죽이라고 검색까지 해봤다는 거 아닙니까? 알고 보니까 주산지 띄우고 죽입니다. 우리가 뭐 좋다 할 때 죽입니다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런 의미로 그걸 주산지 죽입니다라고 했는데 띄어쓰기를 하지 않아 가지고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오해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또 한 번은 어떤 경험이 있었느냐, 어떤 친구분이 페이스북에서 현대그룹 고 정주영 회장님 사진을 딱 걸어놓고는 석 달마다 이분을 찾아뵙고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회장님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면서 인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저도 이제 현대그룹 그 정주영 회장 담당 기자를 오래 해서 굉장히 존경하는 인물이에요. 그런데 자식도 아닌 사람이 석 달에 한 번씩 찾아뵙고 인사를 드린다? 이건 놀랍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러는 당신을 나는 더 존경한다고 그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나는 그러니까 그 정주영 회장님의 산소를 찾아가 가지고 석 달에 한 번씩 찾아가 인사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정주영 회장이 만든 아산재단에서 만든 중앙병원 병원에 진료받으러 석 달에 한 번씩 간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게 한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유산이 뭐냐? 세종대왕께서 만든 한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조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수한 한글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걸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 가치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수한 문화유산도 우리가 그 가치를 높이려면은 제대로 정확하게 사용하면서 개성 발전시켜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한글날이지만은 우리가 이런 점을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반성할 거는 반성하면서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우리 한글을 앞으로도 더 빛나게 해봅시다.